너는 훌륭한 사람이야. 이런 일도 할 수 있구나. 착한 네가 참 좋아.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네가 좋아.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야. 무서울 땐 아빠에게 말해보렴. 남의 시선과 비웃음을 신경 쓰지 마. 힘들 때 조금 쉬었다 다시 하면 돼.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건 용기야. 마지막 결정은 스스로 해봐. 아빠가 도와줄게. 아빠는 널 많이 사랑한단다.